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구약성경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삼십이 절의 말씀으로, 그리고 그 전체가 하나의 단락이라고 했죠. 아담의 계보라는 제목으로 지금 우리 창세기 오 장 말씀 공부 중에 있는데요. 이십 절의 말씀까지 공부 마친 상태입니다. 계속해서 계보에 대한 내용이 예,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부터 들어가세요. 교재는 삼십삼 페이지고요. 단어장은 삼십오 페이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일 절 시작하십니다. 에노크와 에녹은 ろくじゅうごねん生きて. 자, 중복되는 단어 기본형 生きる 이 그룹 동사 살다 생존하다. 에녹은 육십오 년을 살며 메토셰라오 운다 무두셀라를 낳았다. 우무 낳다 출산하다 일 그룹 동사죠. 이십이 절 에노크와 에녹은 메토셰라오 운데카라 무두셀라를 낳고 나서 나니나니 때 까라 때라는 조사와 까라라는 조사 이렇게 두 가지의 이중 복합 조사가 연결이 될 때 때 까라는 뭐뭐 고 나서 이러한 해석을 가지고 있죠. 삼백구 년 무두셀라를 낳고 나서 삼백 년간 神と共に歩み. 자, 기본형은 아유무가 기본형입니다. 걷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나니나니 또 도모니 뭐뭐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걷고 조금 의역하면 우리 성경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무스코타치 무스메타치오 운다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다. 이십삼 절 에노크노 젠쇼가이와 에녹의 전생에는 삼백육십오 년であった. 삼백육십오 년である 뭐뭐이다라는 말의 과거 시제죠. 삼백육십오 년이었다. 이십사 절 에노크와 에녹은 神と共に歩んだ. 자, 이번에는 아유무라는 동사를 은다라고 하는 음편형의 과거 시제로 바꿔줬지요. 하나님과 함께 걸었다. 의역하면 동행하였다.
神が 하나님께서 彼を 에녹을 取られたので 요렇게 끊으시고, 자, 기본형은 取る가 기본형이죠. 일 그룹 동사 취하다, 가지다, 집다, 잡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요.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는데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 존경으로 처리하면 좋겠죠. 앞쪽에 나와져 있는 거 神が取られた 하나님께서 에녹을 취하셨기 때문에, 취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에녹을 데려가셨기 때문에 의역하였습니다. 彼は 에녹은 いなくなった. 맨 기본형은 어디서 시작했어요? いる 있다라는 동사, 이 녀석을 부정의 ない, いない. 이것을 또 한번 바꿔서 いなくなった. 직역하면 있지 않게 되었다. 에녹은 없어졌다. 이게 직역이죠. 그래서 에녹은 세상에서 예, 없어졌다, 사라졌다. 하나님께서 에녹을 데려가셨기 때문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エノクはろくじゅうごねん生きてメトシェラを産んだ。エノクはメトシェラを産んでからさんびゃくねん、神と共に歩み、息子たちと娘たちを産んだ。エノクの全生涯はさんびゃくろくじゅうごねんであった。エノクは神と共に歩んだ。神が彼を取られたので、彼はいなくなった。 자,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이십오 절 말씀. 자, 제가 이십칠 절까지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토셰라와 무드셀라는 ひゃくはちじゅうななねん生きて, 여기까지 이렇게 끊으시면 되겠죠? ひゃくはちじゅうななねん 백팔십칠 년 生きる 살며 レメクを産んだ 라멕을 낳았다. 메토셰라와 무드셀라는 レメクを産んでから 라멕을 출산하고 나서, 낳고 나서 ななひゃくはちじゅうにねん生き 칠백팔십이 년을 살며 息子たち娘たちを産んだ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다. 이십칠 절 메토셰라노 全生涯は 무드셀라의 전생에는 きゅうひゃくろくじゅうきゅうねんであった. 구백육십구 년이었다. 자, 이 부분만 한번 아라비아 숫자로 써볼게요. 우리가 아담의 계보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장수한 사람이 바로 므두셀라죠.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습니다. こうして 이렇게 하여 메토세라와 그는 死んだ, 死ぬ 죽다라고 하는 일 그룹 동사. 그리하여 므두셀라는 죽었다. 자, 이십오, 육, 칠 절. メトシェラはひゃくはちじゅうななねん生きてレメクを産んだ。メトシェラはレメクを産んでからななひゃくはちじゅうにねん生き、息子たち、娘たちを産んだ。メトシェラの全生涯はきゅうひゃくろくじゅうきゅうねんであった。こうして彼は死んだ。 이렇게 숫자가요, 한자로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로 나오니까 훨씬 보고 읽기가 편하군요. 네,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이십팔 절 말씀 넘어가 보실까요? 자, 이 부분도 제가 이십구 절까지 한번 같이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메크와 라멕은 ひゃくはちじゅうにねん生きて, 자, 백팔십이 년을 살며 이렇게 됐죠? 이게 지금 조금 제가 이게 밑에 그 후리가나를 좀 잘못 쳤네요. 요게 요로 와야 되는데 제가 이게 숫자 쓰고 사람 이름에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이게 좀 이렇게 됐네요. 요게 요로 와야 되네요. 제, 예. 그래서 ひゃくはちじゅうにねん生きて 레멕은, 라멕은 백팔십이 년을 살면서 一人の男の子を産んだ, 한 남자 아이를, 아들을 낳았다. 이십구 절 彼はレメクはその子 그 아이를 노아 と名付けて言った. 名付ける 역시 기본형이죠. 아이고, 여기도 또 잘못됐네요. 자, 名付ける 이름 짓다, 부르다, 명하다 이 그룹 동사죠. 네, 노아라고 이름을 짓고 있다 말하였다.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은 누가 말한 부분이 돼요? 라멕이 말한 부분이 되지요. 자, 그렇다면 인용부호가 열려야 되겠고 이십구 절 끝에서 닫히는 인용부호 보십니다. 자, 라멕이 노아를 낳고 하는 말입니다. この子は 이 아이는 主が 주님께서 呪われたこの地での 여기까지 잠깐만 끊으시겠습니다. 앞쪽에 나와져 있는 동사 呪う가 기본형입니다. 일 그룹 동사죠. 저주하다, 원망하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요. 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인 꼴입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앞에 바로 주어가 主が 이렇게 보이시죠? 主が呪われたこの地. 주님께서 저주하신 이 땅. 그리고 で라는 조사 따로 보시고 の라는 조사 따로 보세요. 여기서 で라는 조사는 어디 어디에서라는 장소의 의미로 해석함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저주하신 이 땅에서의 직역합니다. 私たちの働きと까지 끊겠습니다. 여기서 働き라는 단어는 원래 働く라고 하는 일하다, 노동하다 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왔죠. ます형으로 바꿔줘 보세요. 働きます. 자, ます 앞에 働き. 자, 그렇다면 일본어 성경대로 직역하면 私たちの働き, 우리들의 노동과 手の労苦から, 이 労苦라는 단어는 명사라는 명사입니다. 수고예요. 수고로움. 손의 수고로움으로부터 직역인데요. 우리들이 일하는 노동과 손이 일하면서 빚어내는 그 수고로움으로부터 이 말이겠죠. 私たちを 우리들을 慰めてくれるだろう. 자, 기본형은 慰める가 기본형입니다. 이 그룹 동사입니다. 위로하다, 달래다 라는 뜻이죠. 자, る 띄어내고 보조 수수동사 くれる 상대방 쪽에서 자기 쪽으로 해주는 것, 위로해 줄 だろう라고 하는 말은 뭐뭐겠지, 뭐뭐 하겠지라는 말이죠. 직역하면요. 우리들을 위로해 줄 것이다. 이 정도 의역하겠습니다. 이렇게 라멕이 그 한 아이를 출산하고 노아라고 이름을 짓고 이렇게 말하였다는 거예요. 이 아이는 주님께서 저주하신 이 땅에서의 우리들의 노동과 손의 수고로움으로부터 우리들을 위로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요, 이 노아라고 하는 이름 있잖아요. 이 노아라고 하는 이름이 의미하는 바가 안식, 위로, 휴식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팔 구절 レメクはひゃくはちじゅうにねん生きて一人の男の子を産んだ。彼はその子をノアと名付けていった。この子は主が呪われたこの地での私たちの働きと主の労苦から私たちを慰めてくれるだろう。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삼십 절 말씀 내려가시겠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여기도 같이 묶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한꺼번에 같이 묶어보았습니다. 자, 레메크와 라멕은 노아を産んでから 노아를 낳고 나서 五百九十年生きて. 자, 오백구십 년이죠. 오백, 아, すいません. 또 잘못 읽었어요. 오백구십오 년입니다. 오백구십오 년이에요. 아, 이렇게 한자가 익숙하지 못한지 모르겠네요. 오백구십오年生きて 오백구십오 년을 살며 息子たち娘たちを産んだ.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다. 라멕이요. レメクの全生涯は 라멕의 전 생애는 七百七十七年であった. 이건 참 외우기 좋더라고요. 칠백칠십칠 년이었다. 라멕이 산 생애가. こうして 이리하여 彼はレメクは死んだ 죽었다. 삼십이 절 바로 넘어가시면 노아와 노아는 오백歳になった. 자, 오백 세, 오백 살, 명사 になる 뭐뭇이 되다죠. 노아는 오백 세가 오백 살이 되었다. そして 그리고 노아와 노아는 세무, 하무, 야훼테오 産んだ. 셈과 함과 야벳을 우무 낳았다. 삼십이 절까지 삼십 절부터 정리하시겠습니다. レメクはノアを産んでから五百九十五年生きて息子たち娘たちを産んだ。レメクの全生涯は七百七十七年であった。こうして彼は死んだ。ノアは五百歳になった。そしてノアはセム、ハム、ヤフェテを産んだ。 자, 우리가요, 여기까지 하여서 창세기 오 장 삼십이 절의 말씀 모두 마쳤습니다. 인명이 그리고 숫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어려운 것도 아닌데 굉장히 좀 사람을 번거롭게 만들었습니다. 네, 자꾸자꾸 읽어보시면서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자, 다음 시간에 이제 창세기 육 장 말씀, 이제 노아가 마지막에 삼십이 절에서 나온 걸로 보아 이제 노아의 이야기가 펼쳐지겠죠? 자, 육 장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